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에스 아홉 시 울산 뉴스입니다. 대중교통 편의를 높이고 재정 부담을 줄이기 위해 다음 달부터 울산 시내버스 노선이 대대적으로 개편되는데요. 예산안을 들여다봤더니 재정 부담은 오히려 늘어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김계 기자가 보도합니다.
광역시 이후 처음으로 전면 개편한 시내버스 노선. 지나치게 길고 중복됐던 노선들을 정리해 다음 달부터 시민들에게 선보입니다. 좀 더 편리해지고 운송 원가가 낮아져 울산시의 재정 부담도 덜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그런데 내년 관련 예산안을 봤더니 그렇지도 않았습니다. 내년에 버스업계에 재정 지원하는 예산으로 천삼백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올해보다 백사십억 원이나 더 늘린 겁니다.
버스 노선 해가지고 원가 절감 구억이고 또 이용 승객 증가로 육십오억 칠천 정도 절감 효과가 있다 해서 약 한 칠십, 한 오억 정도가 세이브 되는 걸 돼 있는데 왜 이렇게 요구액이 더 높아졌는지.
울산시는 어린이와 노인에 대한 버스 요금 무료화와 이로 인한 승객 증가로 부수적 비용이 늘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운행 횟수를 정, 증대시키고 배차 간격을 단축시켜서 주어진 버스 자원을 최대한, 최대한 효율을 높이자는 취지지, 우리가 노선 개편을 해서 운수 원가를 절감하겠다는 취지는 아주 아주 작은 부분이라고.
게다가 지난해 울산시 재정 부담을 줄이겠다며 시내버스 요금을 이십 퍼센트나 인상했는데 재정 부담은 줄이지 못하고 시민 부담만 늘었습니다.
이 정도면 차라리 버스 공영제가 경제적으로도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시청에서 버스업체에 대해 가지고 집행한 금액에 대해서 검사할 수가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업체가 요구하는 대로 집행하고 있는 방식이거니와.
내년부터는 트램 건설 예산도 본격적으로 투입되는 등 공공교통 관련 지출이 급격히 늘어날 것으로 예상돼 대중교통 재정 지원에 앞서 새는 돈이 없는지 제대로 된 감시가 필요해 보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계입니다.